자, 절대좌표로 한번 도면을 그려볼 거예요. 자, 절대좌표. 여기가 원점이에요. 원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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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자, X축. 오른쪽으로 가면 플러스, 왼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자, 왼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왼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오른쪽으로 가면 플러스, 오른쪽으로 가면 플러스. Y축. 위로 올라가면 플러스, 밑으로 가면 마이너스, 위로 올라가면 플러스, 위로 올라가면 플러스, 밑으로 내려가면 마이너스, 밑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자, 각 점들의 좌표예요. 좌표 아이디. 여기 영, 영. 다른 데 한번 찍어볼까요? 오, 이십. 자, 여기 마이너스 십오, 십. 똑같죠? 자, 한번 그려볼게요. 라인 영, 영. 엔터나 스페이스. 자, 영, 마이너스 십, 영, 마이너스 십. 만약에 여기에 골뱅이가 들어가 있으면 에프 십이 번을 눌러주세요. 에프 십이 번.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는 골뱅이가 안 들어가요. 자, 계속 진행해 볼게요. 십오, 십, 십오, 십. 잘못했을 때는 컨트롤 Z, 컨트롤 Z. 십오, 마이너스 십, 십오, 마이너스 십. 자, 십오, 십, 십오, 십, 오, 이십, 오, 이십, 오, 삼십, 오, 삼십, 마이너스 오, 삼십, 마이너스 오, 삼십, 마이너스 오, 이십, 마이너스 십오, 십, 마이너스 십오, 영. 처음 시작된 대로 가려면은 C, 닫기, C 스페이스. 그러면은 각 점들의 선들이 그려졌어요. 자, 이번에는 상대 좌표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피엘, 엔터나 스페이스. 어느 기준으로? 여기 기준으로 찍을게요. 자, 선이 막 움직이죠? 이럴 때 에프 팔 번 직각으로만 움직이죠? 이 상태에서 자, 밑으로 십, 밑으로 십, 옆으로 십오, 옆으로 십오, 밑으로 십, 밑으로 십, 오른쪽으로 십오, 오른쪽으로 십오. 자, 위로 이십, 위로 이십. 자, 상대 좌표. 여기가 기준점이에요. 이제 계속 기준점이 바뀌었어요. 자, 기준점에서 어, X축은 오른쪽으로 가는 게 X축이에요. 플러스. 왼쪽으로 가는 건 마이너스 X, X예요. 자, 그리고 위로 올라가는 거는 플러스 Y예요. 밑으로 내려가는 거는 마이너스 Y예요. 자, Y축 위로 올라갈 때는 플러스, 플러스 Y, 밑으로 내려가는 건 마이너스 Y. X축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 플러스 X, 왼쪽으로 가는 거는 마이너스 X. 자, 이런 개념이면, 자, 여기서 여기까지 선을 그리려면은 X는 마이너스로 가야 되고 Y는 플러스로 가야 되죠. X는 마이너스로 가야 되고 Y는 플러스로. 자, X 마이너스 Y 플러스. 자, 십에 십. 자, 마이너스 십, 콤마 십, 엔터나 스페이스. 자, 여기가 딸랑이가 들어가 있죠? 딸랑이 들어간 게 상대좌표예요. 자, 그 다음에 이 위로, 위로 십, 위로 십, 이쪽으로 십, 밑으로 십. 자, 또 상대좌표 그릴 게 나왔네요. 자, 이거는 위치를 보면은 여기에 해당하죠. 여기에. 자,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 쉼표, 마이너스 십, 엔터. 자, 상대 좌표로 도면을 그렸어요. 절대 좌표로 그렸던 도면하고 상대 좌표로 그렸던 도면하고 그림 모양은 똑같아요. 그죠? 자, 새로운 걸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걸 한번 그려볼게요. 자, 피엘. 요걸 기준으로, 자, 이 밑으로 몇이죠? 십이죠? 자, 십. 이쪽으로 몇이죠? 십이죠? 십. 자, 십오, 십, 자, 에프 팔 번으로 해가지고 아, 옮길 수 있어요. 만약에 지금 여기 십오인데 에프 팔 번 직교가 꺼져 있는 상태에서 십오를 한번 눌러볼까요? 십오. 이상한 데 그려지죠? 자, 이상한 데 그려질 때는 컨트롤 Z, 컨트롤 Z. 그러면은 이전으로 가요. 자, 다시 이렇게 밑으로 그리고 싶어요. 밑으로 그리고 싶을 때는 좌표 개념으로 X 제로, Y 마이너스 십오. 자, 한번 해볼게요. 영, X 제로, 영, 쉼표, 쉼표, Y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십오. 자, 그려졌죠? 자, 이렇게 그려도 되고, 그냥 에프 팔 번, 에프 팔 번 눌러서 직교를 켜고, 켜고 그려도 돼요. 자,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십, 위로 십. 자, 여기서 X, X는 오른쪽으로 간 게 아니라 왼쪽으로 갔어요. 왼쪽으로 십. 그리고 Y는 위로 올라갔어요. 그죠? 자, X, X는 오른쪽이 플러스죠? 근데 왼쪽으로 갔으니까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십. 쉼표. Y는 위로 올라갔어요. 위로 십오만큼. 위로 십오만큼. 십오. 자, 엔터나 스페이스. 자, 그려졌죠? 그 다음에 위로 십, 위로 십, 왼쪽으로 십, 왼쪽으로 십. 여기가 또 상대좌표를 해야 되죠? X, X는 십, 왼쪽으로 마이너스 십, Y는 밑으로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오. 자, 마이너스 십, 쉼표, 마이너스 이십오. 다 끝나면은 엔터나 스페이스. 자, 도면이 또 한 개 그려졌어요.